안녕하세요. 매듭하는 둘리샘 진선입니다. 오늘은 해바라기 꽃, 꽃잎 만드는 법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양하게 여러가지 색깔로 꽃잎 만들어 놨는데요. 어, 해바라기 꽃잎이 브로치에도 놀이개에도 다양하게 쓰이는 네, 모양입니다. 우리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했는데요. 먼저 끝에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끝에만 십 센티미터 정도 접은 상태에서 자, 접어진 부분을 고리 속으로 넣고 나머지 부분을 모두 빼냅니다. 자, 이렇게 걸은 거를 걸기 매듭이라고 해요. 자, 걸기 매듭. 자, 걸기 매듭을 응용해서 자, 매듭, 걸기 매듭 응용 꽃잎 하기 전 먼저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긴 실이 위로 올라와 있으면 자, 밑에서 올라올 거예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긴 실이 위로 올라와 있어요. 그쵸? 위로 올라와 있으면 자, 링의 아래에서 올라와서 자기 실로 나갈 겁니다. 자, 고리 하나 만들어졌죠? 자, 다시 이번엔 밑에 있어요. 밑에 있을 때는 위에서 들어갑니다. 위에서 들어가서 자기 고리로 나갈 거예요. 자, 다시 이번에 위에 있죠? 위에 있으면 아래로, 위아래, 위아래로 반복해서 떠주면 고리 매듭이 됩니다. 자, 이렇게 고리 걸기. 자, 이번엔 아래에 있죠? 아래에 있으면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서 빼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린 지금 이렇게 바짝 붙어 있는 걸기 매듭이 아니라 꽃잎을 만들어 볼 겁니다. 꽃잎을 만들어 볼 거라서, 자, 이번에 위에 있어요. 위에 있으면 아래에서 올라와서 위로 들어가는데, 아래에서 올라와서 자기 고리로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단단한 카드 같은 거를 하나 두고 자, 당겨 줄 거예요. 좀 바짝 당겨 주세요. 자, 이번엔 밑에 있죠. 밑에 있으면 위에서 아래로. 자, 카드를 꼽을 때는 자, 당겨주세요. 자, 카드를 꼽을 때는 항상 아래에서 들어올 때 한번 떠주고, 자, 카드 옆으로 옮겨주고, 자, 코드 아래에 있으니까 위에서 아래로 넣고, 이렇게 해서 하나의 무늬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보이시죠? 자, 한번 더 해볼 거예요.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 들어와서 고리 만들고 카드 꼽아주고, 그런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서 고정. 그러면 이렇게 꽃잎 모양이 나와요. 자, 구분되시죠? 꽃잎이 나, 없는 부분, 꽃잎이 있는 부분, 이렇게 반복해서 하나의 꽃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실제 해바라기를 한번 만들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밀리미터짜리 링이고요. 이 밀리미터 꼰세사입니다. 한마 준비했어요. 꼰세사 한마. 자, 시작은 똑같아요. 자, 앞에 자, 손가락 마디 하나 정도 칠 센티미터 정도 되게 남기고, 자, 다 접을 거예요. 고리 접어서 고리 아래에서 위로 올라와서 모두 빼낼 겁니다. 걸기매듭 했죠? 자, 걸기매듭 시작에 자, 긴 실이 위에 올라와 있으면 밑에서 올라온다 그랬어요. 밑에서 올라와서 자기 실로 들어가는 고리 하나 만들어주고, 자, 카드 가운데 꽂고 당겨줄 거예요. 자, 여기 밑에 있죠? 그러면 위에서 아래로 꼽을 겁니다.
자, 당겨주고요. 자, 위에 있죠? 위에선 위에 있으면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고, 다시 카드 빼서 옆으로 옮겨주고, 이때 탄탄하게 당겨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밑에 있으니까 위에서 아래로 들어갈 거예요. 자, 이 작업을 여기 부분까지 끝까지 올 때까지 반복할 거예요. 자, 아래에서 올라오고 이번엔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고 아래에서 올라오고 위에서 아래로 들어갑니다. 반복해서 고리 끝까지, 고리 끝에 올 때까지 계속 같은 작업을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기억할 거는 끝목이 아래에서 한번 들어오고 위에서 한번 들어가고 위아래로 한 번씩 교차돼서 들어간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끝에까지 올 때까지 실이 닿을 때까지 반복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꽃잎은 본인이 원하는 숫자만큼 하시면 돼요. 끝목이 다 될 때까지. 꽃잎 크기가 커지면 그만큼 꽃잎 개수가 덜 나오겠죠?
끝부분이 오니까 겹쳐요. 자, 꽃잎이 몇 개 됐는지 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근데 아직 공간이 조금 옆으로 조금 밀면 공간이 남았어요. 저는 열세 개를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지금 열두 개 나와 있거든요. 근데 자, 열두 개만 하셔도 되고 열세 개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끝에 될 때까지 자, 됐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에 마무리 할게요. 자, 자, 처음에 시작했던 실, 처음에 시작했던 실, 고리, 첫 번째 고리, 걸기 매듭했던 이 고리, 고리에서 닷비로 꼽아준 다음에 자, 긴 실을 닷비로 걸어서 빼줄 거예요. 요때 옆에 있는 꽃잎 크기가 같게, 자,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보이시죠? 자, 자, 여기 본드 작업하셔서 잘라주기 하시면 예쁜 모양 됩니다. 자, 해바라기 완성이에요. 해바라기 하실 수 있겠죠?